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집회 이부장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회사 명이 집회다 보니까 혹시 관리단 집회 말고 다른 건 안 하세요? 라는 질의도 주시는데요. 저희가 어, 관리단 총회 말고도 조합총회, 그리고 뭐 나아가서 주주총회, 그리고 뭐 다른 총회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바로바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자, 우리 의뢰인께서 직접 하셨던 사례를 좀 들고 와봤는데요. 우리 의뢰인께서 어, 약간 어떤 관리단이 있었는데 그 관리단의 비상대책위원회로 계셨던 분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좀 스토리로 설명해 드리자면 어, 상대방이죠. 우리 의뢰인의 상대방께서 관리단 총회를 개최를 해가지고 관리인이 선임되신 분이에요. 근데 우리 의뢰인께서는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이 사람이 너무 어, 절차상의 하자가 있는 것 같고 개인적인 욕심이 있는 것 같아서 관리인 지위 부존재 확인 소송을 했는데 어, 이상, 이상하게도 저희가 봐도 아무 문제가 없었거든요. 그런데 패소를 하셨어요. 왜 패소를 했느냐 좀 자세히 살펴봤더니 관리단 총회에 그 우리 관리인 되셨던 분이 관리단 총회에 대해서 절차상의 하자가 분명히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패소를 했느냐? 우리가 원래는 관리인 지위 부존재 확인 소송을 할 때에는 관리단을 상대로 했었어야 됐는데 이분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이 관리인을 상대로 해버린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재판부에서는 이 당사자 적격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당연히 패소를 하게 되었죠. 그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저희한테 왔는데 이미 패소가 당했잖아요. 너무 억울하죠. 비용 비용대로 들고 시간 시간대로 들고 또 뭐 그 실망감, 좌절감도 커질 테고요. 그래서 저희한테 와가지고 이 부분을 말씀드렸더니 어, 자, 다시 매끄럽게 이렇게 다시 진행을 해가지고 다시 승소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 사건을 보면은 관리단을 우리가 그, 그 구성을 하고 나서 관리단, 관리인 지위 부존재 확인을 소송을 할 때에는 반드시 관리단 명의로 상대방을 관리단 명의로 해야지만이 어떤 당사자 적격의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이상 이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